지난주 주일 설교에서 말씀드렸듯이 사울은 이스라엘 첫 번째 왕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가문도 좋고 인물도 좋고 모든 조건이 왕이 될 만한 조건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되고 나서 사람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교만으로 가득 차고 욕심과 불신앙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한나라 왕으로 신뢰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을 버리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이스라엘 왕을 삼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어릴 때 사무엘로부터 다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 내용이 사무엘상 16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17장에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대해서 나옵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이때 사무엘이 하나님께 말합니다. 내가 어찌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사울 왕이 알면 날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고 말해라. 그리고 다음 일들은 내가 너에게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새의 7명의 아들을 세워놓고 왕이 될 재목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새의 아들들은 모두 8명입니다. 지금 막내 아들 다윗만 빠지고 위로 형 7명이 사무엘 선지자 앞에 모여 있습니다. 자기 이스라엘 왕이 될 만한 사람을 면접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이새의 큰아들 엘리압을 보고 속으로 만족했습니다. 참 잘생겼다. 외모나 체격이 좋구나. 이 정도면 다음 왕이 될 만하구나 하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16장 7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첫째 아들이 충분히 왕이 될 만한 사람이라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도 셋째 아들도 아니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 앞에 서 있는 7명의 아들 모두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런 외모 중심의 사회 또 서열 사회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아들들을 다 데려오라 하니까 큰 아들부터 차례대로 7명이 주르륵 섰습니다. 누가 큰 아들이냐, 누가 오래됐느냐, 누가 막내냐 이렇게 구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의 일은 외모가 아니라 중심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사람의 중심이란 우리의 속마음, 즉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을 보셨던 것입니다. 다윗이 기록한 시편에 보시면 얼마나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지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무엘이 엘리압을 비롯한 이새의 7 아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때 사무엘이 이새에게 묻습니다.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아버지 이새가 이때 대답합니다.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여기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가 양을 지키나이다 하는 이 말은 막내 아들이 하나 있기는 하는데 만나보나 마나입니다. 별로 신통한 구석이 없는 아이입니다. 아마 그 아들은 왕의 재봉이 아닙니다. 이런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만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형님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막내야, 넌 여기서 양이나 치고 있거라. 우리는 다음에 왕이 될 사람을 뽑는 면접 자리에 간다.
아버지와 형님들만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다윗 자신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난 왕의 재목이 아니야. 난 양이나 쳐야지 하고 양을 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잘 보시면 그의 형제도 아버지도 다윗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무시했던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다윗 자신도 자기 자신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누가 인정해 줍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인정해 주셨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비결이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넌 아냐, 넌 별별일 없어. 그리고 자기 스스로도 내가 보기에 나는 별별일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도 하나님께서 좋다 하시면 그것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막내 아들 다윗을 들어 쓰셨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선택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시고 일을 맡겨주실 때 힘과 능력도 함께 주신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들에서 양을 치고 있던 막내 다윗을 데려왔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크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순간 다윗에게 하나님의 신이 크게 감동되었습니다. 성령 충만, 능력 충만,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의 신이 임하신 이후로 다윗이 블레셋 거인 장수 골리앗을 죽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신이 함께 하신 이후로 다윗은 탁월한 재능과 지능과 용기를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사무엘상 17장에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가 나옵니다. 인간 세상에서 다윗과 골리앗으로 비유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는 강한 자와 약한 자의 대결을 나타날 때 그렇게 쓰는 말입니다. 두 사람의 싸움은 블레셋 진영과 이스라엘 진영이 대치하고 있던 엘라 골짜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싸움은 잠시 후 다윗이 던진 돌멩이로 인해 거대한 체구의 골리앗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너무 쉽게 싸움이 끝났습니다.
두 사람의 모습은 너무나 대조가 됩니다. 골리앗은 블레셋 장군으로 키가 2m 90이나 되는 거인이었고 다윗은 아직 소년이었습니다. 골리앗은 머리에 투구를 썼고 몸에는 갑옷을 입고 그 갑옷의 무게가 전부 200kg이나 됩니다. 그리고 큰 방패와 창을 들고 있었습니다. 완전 무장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무것도 걸치지 않고 양치는 목동의 모습이었습니다. 손에는 막대기와 돌멩이 몇 개 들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골리앗이 너무나 기가 막혀서 한마디 했습니다. "네가 나를 개 또는 강아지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로 나왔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건 싸움 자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싸움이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싸움에도 급수가 있는데 이건 어른과 갓난아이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나마나 승리는 뻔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런데 이 싸움의 결과 다윗이 이겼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게임도 안 되는 두 사람이 싸워서 골리앗이 이긴 것이 아니라 다윗이 이겼다는 것입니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영적으로 믿음으로 해석해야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 사건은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도록 원인을 제공하는 구절이 바로 45절에 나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을 믿었고 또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 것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힘을 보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창이나 칼이나 방패 이런 무기를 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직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만 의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도 믿으셔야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능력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그 싸움터에서 사울왕도 있었고 또 이스라엘의 여러 장수들도 있었습니다. 그 싸움터에는 자기 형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능력을 주신다는 사실을 완전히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은 창이나 칼이나 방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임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확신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양들을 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 번 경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사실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 하는 뜻입니다. 비록 우리가 가진 것이 없고 힘도 약하고 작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편에 서 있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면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어떤 싸움에서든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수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